가운데를 써야 돼요.
제가 통화했거든요. 어떡하냐 했더니 그때 전화.
저 그걸 돌리면 안 되나?
어디 장판?
이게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아,
여기 응, 돌려가지고 돌려버리지.
찢어질까봐.
지금요, 이 장판이요.
아, 이거를
요거 잘 피해야 돼, 요거.
야, 가만히 서 있었다.
언니 이지호.
정미야, 이런 거 찍어 빨리.
아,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저쪽 갖고 가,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야, 여기 닦을까?
저쪽으로 가서
근데 여기 위에 한번 쓸까?
근데 이거 상관없어.
이거 뒤에서 잡아주치게. 야, 이거 뒤에서 누가 이걸 이렇게 잡아줘봐.
안다,
그냥 이렇게 들고만 있어봐, 여기.
네.
쓰레기통, 쓰레기 봉지.
밑으로. 어.
잠깐만. 그거 천 없어, 천?
아니야.
위험한데?
정희 오빠, 삼십 킬로그램 빠지겠어, 삼십 킬로그램.
벗어, 벗어. 너 안쓰럽다. 너 안쓰러워서 안 되겠다.
어, 어 근데 들어가는데 가면서 삐뚤어지는데?
이바바 기름.
이거 종이 자체가 좀 삐뚤어진 거 아닐까?
잠깐만요.
왜 안 빠져? 근데 수원이 좀.
드라이버도 못하는 거야?
오빠, 야, 오빠처럼 못 뛰는 거.
예.
그러려고 그렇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자, 자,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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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여기, 이렇게 앉아. 사진 이게 하나 찍고, 얼른 이제 가자고.
오빠 비 오면 안 돼요.
어? 커튼 나면 되잖아.
커튼이랑 저거 하나 뭐 저거 사, 사가지고 가자. 저거 이거 저거 저거 뭐야. 그릇 놔두는 선반 같은 거.
오.
한번 하면 하지. 쉬셔도 돼요. 저희가 하고 열, 말씀드릴게요. 하, 다.
여기 스위치 하나도 없어?
동태철을
성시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예배하고
사랑으로
성시자!
요셉 공동체
화이팅!